나래월드, 광장이 보이는 메인상권, 구래동 광장 앞 인구 많은 상가. 주변 환경 나이트 옆 건물, 유동인구 최고 상권, 넓은 호실, 최고의 위치. 상가 내부 마라, 족발, 고깃집, 닭발집 등 음식점부터 부동산, 노래방, 바, 피트니스, 태닝하우스까지 모든 업종이 입점해 있는 최고의 건물. 상가 내부 현재 삼 층 네 개 호실은 공실 상태. 대형 매장의 입점이나 넓은 평수의 매장을 운영하기 안성맞춤인 상권의 위치. 삼 층 상가 현황 흡연실이 따로 구비되어 있습니다. 삼백삼 호 계약 면적 약 사십팔 점 오 평, 전용 면적 약 삼십 평, 임대료, 보증금 이천, 임대료 백십, 추천업종, 바, 호프, 마사지 등. 삼백육 호 나이트 옆상가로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, 풍부한 배후 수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. 삼백사 호 계약 면적 약 사십칠 점 삼 평, 전용 면적 약 이십구 평, 임대료, 보증금 이천, 임대료 백삼십, 추천업종, 노래방, 펍, 다트바 등. 삼 층 삼백삼 호, 삼백사 호 두 개 호실, 보증금 삼천, 임대료 이백삼십, 약 오십구 평이 넓은 사업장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 고깃집, 감자탕, 또는 넓은 호프집이나 컨셉 있는 펍, 다트바, 플레어바 등 추천.
삼백오 호 계약면적 약 팔십일 평, 전용면적 약 사십칠 평, 임대료, 보증금 사천, 임대료 삼백. 추천업종, 모던바, 카페, 브런치, 레스토랑, 헤어샵. 삼백오 호 광장이 보이는 코너자리 호실. 저녁 상권의 메인 자리로 광장공원과 많은 유동인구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입지의 호실. 삼백육 호 계약면적 약 오십사 평, 전용면적 약 삼십일 평, 임대료, 보증금 이천, 임대료 백십. 추천업종, 헤어샵, 홀덤펍, 호프, 뷰티. 삼백오 호, 삼백육 호, 삼백오 호와 통으로 쓰면 더욱 좋을 자리. 계약면적 약 백삼십오 평, 전용면적 약 칠십팔 평, 임대료, 보증금 오천, 임대료 사백. 추천업종, 대형 레스토랑, 바, 맥주 체인점 등.